오 뭐야 어 인질로 잡으면서 <목소리> 오른팔에 있었어 <목소리> <써, 써. 목소리> 아 여기 갈림길이야 모자단 편에 살건지 군인 편에 살건지 그럼 나는 아, 안녕하십니까 영달팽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목소리> The Hellisting <is 목소리> Man 오. 엄청 큰 은행에서 시작합니다. 은행을 털려는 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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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벽을 지나가야 되는데 텔레포트가 있네. 그럼 텔레포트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된다, 된다. 된다. 어, 예? 아니, 뭐야? 아니, 그러면 그러면은, 그러면은... 약간, 아날로그 형식으로 가볼까요? 그렇지, 어디서 꺼내는 거야? 뭐야! 아무튼. 오, 엄청 빨라. 어, 뭐 걸려. 가스. 아이, 젠장, 진짜. 이건 뭐야? 이거는 포크레인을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걸리고 싶은 거 아니야? 아 <laughs> 오 진짜 걸렸다. <laughs> 뭐야? 어? 후진한다. <laughs> 아 이거 웃기네. 이건 뭐지? 어? 안에 사람이 있는데? 뭐야? 아 내가 들어가는 거구나. 돈자루로 위장해서? 아 이렇게. wonder why there's a bank out here. <laughs> well, I think it's supposed to be like more of a vault, you know. Oh, that makes sense. 와 들어갔다. 나이스. 그럼 여기 있는 돈 전부 다내 거야? 호호 나이. 아, 아 이젠장. 아 이렇게 해서 감옥에 들어온 거구나. You're free to go. 어 뭐야? 왜? <laughs> Not really. 아 뭐야? <laughs> 아 저래 되는 거야? Don't get your hopes up. We've already checked it. 소포도 주네? Haven't we, What? Yeah, yeah. Of course I checked it. I mean, what? 뭐야 검사 안 했나 보는데? My job. Not l is my job. 뭐야? 뭐지? 케이크? <laughs> 어 케이크 안에서 나온 건 바로, 텔레포터. 이번엔 진짜다. 오! 어. 나이스! 어. 음. 오! 어우. 나이스가 아니었구요. 이거 뭐죠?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마셔보지 마! 오, 뭐야! 어? 시간이 멈춘 거야, 느리게 흐르는 거야? 뭐 저기 뒤에 칼 들고 있는데? 아, <laughs> 쓰레기통에 넣어 주고. 와, 뭐야? 도넛 뺏어 주고. 어, 너무 쉬운데? 에? 오케이. 그러면은, 사실 케이크 안에는 드릴이 있었죠? 거져, 거져! 오, 이 뭐야! 오! 화장실. 제가 또 공포게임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빠로 좀쓸줄 알거든요? 오오! 아이 젠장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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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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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 에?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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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왼쪽으로 이 자식아 총알 다 피해버리지 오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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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벽을 짚으면서 이자 씨가. <laughs> 어 갑자기 서부에 총잡이처럼 난 총이 없는데 어우 너무 많은데 으악! 우와 누리게 피해주면서 우와 뭐야 <laughs> 어 떨지마 떨지마 어 붉은바 <laughs> 킹나다 무서워 <laughs> 당당하게! 탈출! 어 oh, 뭐야 이번에 박물관이구나 삼송 뭐야 어눈 yeah. oh, 들어갔다 가자. 엄청 큰데? 오케이 이제 다 파악했어. 이런 거안 되죠? 그냥 원초적으로 살금살금 들어갑니다. 어 진짜네? 아 <laughs> 진짜 뭐야? 이번엔 진짜 텔레포트? 이번엔 진짜다. 가자. 아무튼 됐다. 나이스. 화끈하게 가자. 파이콘. 판. 판. 어. 오케이. 나도 맞대응해, 총으로. 어. 어. 어, 어 내가 볼때 동전 같은데? <laughs> 뭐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는 낭만 있게, 와이어로 가야죠? 영화처럼. 그렇지. 레이저 커팅기죠? 오잉, 어? 예? 아니, 그럴 수가 있나? <laughs> 아니, 망치라고, 근데? 아니, 장난하나? <laughs> 다이아몬드 많이 무거워 보이는데? 어, 치즈 뭐야? 아, 그냥 맛있게 먹었구나? 그렇다면. 와잘 떨어졌다. 어, 어떻게 나왔네? 음, 라이폴 이 자식아. 어. 목이 목이 잡았나 보다. 이제 슬슬 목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laughs> 아, 이 문제를 내기 전에 힌트가 있었죠. 다이아몬드가 엄청 무겁다. 이 자식아. 어, 소리가 청량하네요. 오케이, 이번에는 화끈하게 가 볼까? 오, 그렇지. 어이구, 그렇지. 어? 아니, 킥보드를. 어, 그냥 정문으로 밀고 들어가버려! 야, 아, 그렇지. 그렇지. 당당하게 들어가. 가자!

I figured night garden is much less dangerous than driving it. <laughs> 어, 그냥 뚫고 가. 그냥 뚫고 가버리네. 와, 도로도 나왔다. 나별두개 됐는데? 돌멩이로! 얍! 그렇지. 어, 별세개 됐다. 헬기가. 어, 이 실드! 어, 뭐야, 이게? 어, 나이스? 아, <laughs> 나이스, 못 들어오고, 헬기. 헉? 다리 끊어졌는데? Sir, 어, 뭐? you. You... 다이아몬드! 그렇지! Mm. 아, 근데 다이아몬드. 아, 나이스! Uh, wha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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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well. Look who finally decided to wake up. Mojogi? Hell, you? have been quite elusive, but your skills make you worth the catch. You'll be perfect for yeah? the job. 군인? We've been having some issues with a group of thieves in no, the Clan. That. We know they're guilty. We just can't pin them to any crimes. You'll be going into the airship to bring them down. I don't need to remind you that we've got you on several charges. Breaking yourself out of prison. oh even stealing the Tunisian diamond We've got quite a lot of counts on you Do this job right and we'll drop oh, you. Charlie here will be bringing you close to the airship. The rest is up to you. Find a way to bring him down, and you'll be a free man. Hey, uh how do you want me to bring you in? 아 이거는 누가 봐도 끈끈이 장난감이죠? 우아! <laughs> 뭐 어떻게 들어왔어? 아 이거 진짜네. 제로 포인트 에너지 이, 이게 뭐죠? 와우. 어, 아, 예? 그럼 이거라고? 아! 어떻게? <laughs> 오. 어 뭐야? 너무 빨리 끝났는데? 어. 누가 봐도 끈끈이 장난감은 아니죠? 이걸로 가야죠. 그렇지. 아, 아야. <laughs> 비밀번호는 모르겠고 전기 충격을 줘서 들어갑니다. 그렇지. 어? 아니! 그렇다면 저는 기다립니다. 어, 네 배속? 어, 그렇지. <laughs> 약간 친구 아파트 현관문 들어가는 감성이네. 어, 뭐야? 열쇠를 얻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좀 그렇죠? 벤트로 갑니다. 어, 에? 어, 어디가? 오! 우와, 보석이다! 매직 펜슬은 뭐지? 오, 뭐야? 어! 아니, 그러면, <laughs> 직접 날면 되지. 그렇지, 어! 어? 어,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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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 헤헤, 헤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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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헤, 헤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페이퍼라이저. 그렇지, 그렇지. 뭐야, 누구세요? 어? 틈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석까지 욕심낸다고? 보석 못 참지. 이걸로 찝어가자. 어, 아, 아, 아. 아니, 뭐해? 그럼 이걸로 줄이자. i got Khuluta! Hey yeah, stop right there! Oh! What's going on? Looks like he set off some sort of alarm in the vault. Oh he's gone rogue. Alright, move to plan B. call reinforcements and move in. Yeah, this Jeffrey. I got him right here, 찾았어. 어어어어어어어 이거 뭐야? 어이구. 나 어떻게 나가? 누가 봐도 거북이 등껍질이죠? 어? 아, 이 젠장. 누가 봐도 어, 이거 아머가 수인가 와우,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Wow! 오 oh, 괜찮아? 오, oh, 괜찮아. Oh, <laughs> mania, 뭐야! 아, wow, 염이야 wow. oh. oh, oh, 뭐야? 와우! 슈퍼 히어 와인딩. 와우. 오. 오, 뭐야? 아이고. Wilson, we

도 대화해보. 그 u r o c h i What is Ken? 어? Let him go. What? Oh, 어? we g 패넘볼. Hey, I've been I've been looking at the numbers here. What do you think? Ah, yes. Oh. 와! 아, 쉽더라. Go go. I'll hold him off. Come on, Lynn. 오, 자신 있나 본데? Thruster. 그렇지. 오, 뭐야, 뭐야? 아, 에? 예? 이런 거 약간 킹 밖에 의자 같은 걸로 해놓지 않았을까? 오! 오, 앞으로 간다! 이 자식아! 뭐이 에이! 에에 저런게 있어? 어이에 아니, 그러면, 야, 이, 뭐야, 이거 의자! 어, 탈출! 그렇지! 어, 문 닫힌다! 어, 이 뭐야! 탄치! 으! 에? 다시, 다시! 문 닫히고, 닫히고! 들어와! 그냥 콩 먹어버려. 어, 이 뭐야! 쟤, 뭐야? 왜못 열어? 로켓 점프. 로켓 점프 어떻게 참아? 그릇. 그렇... 어? 뭐, 이게 답이라고? 어? 이거 뭔가, 여유가 답일 것 같지만, 갑자기 이걸로. 뭐야? 엄청 쎄 보이는데? 얍! 뭐야? 오! 어, 안 죽었다고? 아! 아니, 왜이렇 전기톱! 전기톱! 오칠 7500! 나이스! 예 yeah. 어... 이거는... 글라이더?

아, 여기 갈림길이야. 모자단 편에 설 건지, 군인 편에 설 건지. 그럼 나는 모자단. <laughs> 어, 걸렸다. 와, <laughs> 나 수상이다!